안녕하세요. 대업에서 조선부터 방산 또 에너지 관련된 업종을 담당하는 멘토 황대근입니다. 오늘은 일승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조선 기자재 업체죠. 제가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기본이 되는 분석에 대해서 진행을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바로 엘엔지였습니다. 그래서 엘엔지 수요가 증가하면 할수록 일승 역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 자, 이 부분이 핵심이었죠. 그리고 또 이러한 엘엔지 같은 경우에는 유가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금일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디테일한 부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엘엔지 관련된 이야기부터 간단하게 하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엘엔지에 대한 수요는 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꾸준하게 상승할 전망을 하고 있죠. 제가 조선업 관련된 기본적인 투자 사항에 대한 분석을 진행을 할 때 엘엔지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이 친환경 기술력으로 넘어가기 위한 중간 단계인 하이브리드 단계다. 그래서 엘엔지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현재 가시화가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 일승 역시 주가에 긍정적인 모멘텀이 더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수급적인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면은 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대략적으로 한 달간 매도하는 모습, 외국인은 매집하는 모습인데 사실 거래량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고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표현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슈적인 측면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이 테마가 형성이 되어야지 이 수급적인 측면도 들어올 수 있다. 그때 당시에 연기금과 사모펀드의 강한 매집세가 들어와줘야 일승도 강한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수급적인 측면은 언제 들어올 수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후판 가격 협상 기간에 더불어서 이 정치적인 측면이 부각이 된다면 이 시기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부분이 언제가 될지 영상을 통해서 풀어나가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에는 유가적인 측면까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는 현재 가격적인 부분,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향후 방향성까지 파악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가적인 측면을 보려고 하는데 이십사 년 상반기 들어서 계속해서 고공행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십삼 년부터 이 조선업 관련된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당시 어떤 전망을 드렸었냐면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는 수급적인 측면이 타이트해지면서 전반적으로 유가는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현재 가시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특히 최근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이 정유소를 공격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공급에 대한 차질이 생기면서 이 상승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승과 유가, 이 주가적인 이 관계는 어떠한 부분이 어떤 부분에서 특징을 갖고 있냐? 자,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 파란색 부분이 바로 유가입니다. 그리고 보라색 부분이 일승입니다. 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유가가 상승할 때 이 일승의 주가 역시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유가가 하락할 때 일승의 주가 역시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바로 엘엔지와 관련이 있다. 특히 유가가 상승하게 되면 엘엔지에 대한 수요는 증가합니다. 그래서 엘엔지와 유가 또 일승은 이 비례하는 경향이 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 이 선가지수인데 사실 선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기자재 업체랑은 크게 관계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하지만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영향을 줍니다. 이 선가지수가 상승하게 되면 조선업 주가는 상승합니다. 조선업 주가가 상승하면 시기적으로 차이는 있어도 그 뒤에 이 기자재 업체는 상승하죠. 이 선가지수를 보게 되면 중고 선가지수가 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강하게 상승을 좀 해줬습니다. 당시 조선업 호황이 계속 이어졌던 시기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선사들은 이 도크가 꽉 찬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규 선박보다는 이 중고 선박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했다. 이 중고 선가 지수 상승까지 연결되고 이 부분은 향후에 신조 선가 지수 상승까지 계속해서 유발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원달러 환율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이 하이록코리아에 대한 분석 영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당시 하이록코리아가 실적 개선세를 보여줬던 이유는 바로 환율 상승이었다. 이렇게 조선업이나 조선기자재 업체들은 수출하는 기업이 많기 때문에 이 환율이 상승하면 오히려 호재성 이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환율이 상승하면 악재로 보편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왜 그러냐? 환율이 상승한다. 자, 이 부분은 바로 달러 가치의 상승을 의미할 수 있고, 이 달러 가치 상승하면 이 코스피나 코스닥에 있던 자금들이 바로 다른 국가 또 미국으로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는 악영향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일승 같은 조선 기자재 업체는 이와는 반대되는 이 특성을 보여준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업이 어떤 헤지 수단으로도 이 투자 전략으로도 사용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철광석 가격입니다. 철광석 가격은 왜 가져왔냐? 올 상반기에 또 조선사 관련된 이벤트가 존재합니다. 바로 후판 가격 협상입니다. 후판 가격 협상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두 번을 진행을 하죠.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 한 번인데 이십삼 년 하반기 같은 경우를 살펴보게 되면 조선사가 좀 유리하게 가져갔습니다. 이 당시에 철광석 가격은 높았으나 일본의 엔저 현상, 또 중국의 수입산 물량 증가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철강사 업체들은 힘을 잃었다. 그래서 조선사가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이때 당시 이십삼 년 하반기가 이때쯤입니다. 이때 후, 후판 가격 협상을 진행했는데 현재 철광석 가격을 보게 되면 굉장히 낮은 상태죠. 대략적으로 고가 수준에서 비교를 하게 되면 사십 퍼센트가량 낮은 모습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철광석 가격 관점에서 보게 되면 다시 한번 후판 가격 협상을 조선사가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후판 가격 협상을 인하한 채 진행을 한다 혹은 비슷한 가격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다시 한번 호재성 이슈로도 작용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월에서 칠월 구간 상반기 하니까 이 구간에서 이 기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자, 이 부분 체크를 하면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리스크적인 측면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조선하고 조선 기자재 업체 분석을 진행할 때 이 부분을 담고 있는데, 이 볼티모어 다리가 붕괴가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조선주들 분석을 해보면, 그래서 이 댓글 같은 거를 보게 되면 좀 우려의 목소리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안심을 시켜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운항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이 부분은 조선업체랑은 솔직히 무슨 상관입니까? 이 사실 이 선박이 다리를 부딪힌 거 자체는 이 항해사가 잘못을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동차, 뭐 예를 들어 현대차를 타고 있다 칩시다. 현대차를 타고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현대차 잘못입니까? 이 현대차 만약에 부품 때문에 사고가 나면 현대차에게 과실 유무가 있겠죠. 하지만 운전자가 들이받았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현대차보다는 운전자가 잘못을 한 그런 상황인데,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이 사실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선박을 굉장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 항해사가 이 다리와 부딪혔을 때 이 선박 자체가 다리를 부실 수 있는 그런 근간이 됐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조선업 업체들에게는 큰 이슈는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결국에는 항해사의 잘못 여부가 있지만 이 부분은 조선사와는 크게 관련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가격적인 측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삼천백이십 원의 가격대를 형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double bottom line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에 대한 기조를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 업황과 함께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엘엔지에 대한 수요도 반영이 됐을 테고 최근에 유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그런 모습 때문에 일승에 대한 주가 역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매물대 구간을 보게 되면 사천 원 구간에 투자 심리가 많이 잡혀 있죠. 그래서 일 차적인 저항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이 구간을 뚫어준다면 그 위에 구간은 더 강하게 열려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선 일 차적인 구간 사천 원 구간으로 보고 이 구간이 열, 뚫린다면 그 이후에 추가적인 대응 방법이나 향후 전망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 이런 강한 상승폭 또 연기금과 사모펀드 매집세가 나올 수 있냐? 바로 후판 가격 일정인 오월, 칠월. 자, 이 구간과 또 정치적인 이슈, 이 칠월과 팔월에 전당대회가 있는데 이 전당대회가 있으면 지지율을 높이려고 하겠죠. 바이든과 트럼프, 트럼프가. 자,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중국을 걸고 넘어질 수 있다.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국내 조선사와 양강 체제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중국을 제재해주면 국내 조선사들은 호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칠월과 팔월이니까 대략적으로 이 개월부터는 이러한 지지율 싸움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오월 칠월부터 다시 한번 후판 가격 협상 인하, 그 외에도 이 미국과 중국의 이 조선업 이 분쟁, 그리고 반사이익으로 한국에 대한 그런 기사가 나오게 되면 이때 당시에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강한 시장의 수요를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일승에 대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정확한 가격 대추 이슈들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